내년도 일월 삼일 개강하는 종로학원 재수 선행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종로학원 재수 선행반은 수강료를 반액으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경제 상황도 대단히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저희 학원이 좀 동참한다는 의미에서 경제적 부담을 좀 덜어드리고자 수강료를 반액으로 하기로 결정을 드렸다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통합수능 이 년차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재도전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을 위한 종로학원의 학생관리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등원하는 것은 재수 성공을 위해서 지켜야 할 가장 기본이며 등하원 시간은 체크와 동시에 부모님께 문자로 전송됩니다. 수험생활의 가장 큰 걸림돌인 휴대폰은 등원과 동시에 제출하게 되며 하원할 때 돌려받게 됩니다. 종로학원은 학생들의 안전한 학원 생활을 위해서 등원하는 출입 과정부터 발열 체크, 환기, 소독 등을 철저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열두 명 이내 그룹반, 이십팔 명 이내 일반반으로 운영되는 종로학원은 소수정예 수업으로 선생님들은 수업 중에도 충분히 학생들의 이해도를 체크할 수 있고 질의응답도 가능하여 학생들을 밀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종로학원은 학생들이 수능 준비를 위한 다양한 교재를 학원에 모두 보관할 수 있는 충분한 사물함을 제공하고 있으며 오후 열 시까지 진행되는 자습 시간에는 정숙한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들은 종로학원의 학습 지원 시스템인 종로 멤버스를 통해서 학생들의 성적을 관리하고 학습 플래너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면서 학생들의 학습 현황과 생활을 밀착 관리합니다. 통합수능 이 년차 종로학원은 변화된 대입제도에서 목표대학 진학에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재원생 강의 만족도, 성적 상승률 평가로 검증된 종로학원의 수준 높은 강사진. 종로학원의 강사진은 국내 명문대학 출신으로 학생들의 강의 만족도 평가는 물론이고 학원의 지도 학생들에 대한 성적 상승률 평가까지 두 가지 트랙으로 검증된 최강의 강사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성적 상승률을 통한 강사평가는 종로학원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종로학원은 열두 명 이내 그룹반, 스물여덟 명 이내 일반반으로 구성된 소수정예 반 편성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과목별 강사에게 지도받는 학생들의 성적 상승 여부를 세분화하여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재원생의 강의 만족도와 성적 상승률을 토대로 평가받은 종로학원의 강사진은 일정 기준을 통과해야만 재임용이 가능하기에 최고 수준의 강사진만이 종로학원생을 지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종로학원 강사진은 전원 재수종합반 전임 강사진으로 소수정예 반 편성을 통한 학생들의 수업 이해 여부를 수시로 점검하고 수업이 끝난 이후에는 과목별 강사진의 철저한 질의응답 관리로 재원생들의 성적 상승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종로학원 강사진은 기본 원리와 핵심을 정확하게 짚어주는 수업과 철저한 질의응답 관리로 학생이 수업을 완벽하게 이해하여 성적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며, 이러한 점이 바로 종로학원이 강사진 평가에서 높게 인정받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통합수능 이 년차 성공적인 목표대학 합격을 위해 종로학원의 강사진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